음, 이 근처일 텐데. 벨이 그러더라. 여기 평점이 엄청 높은 가게가 있다던데.
어, 어. 파이토님.
응? 왜 그래?
어, 전 육 단지의 그 검은 고양이를 본 적 있어요. 당신이 말씀하신 그 외환선의 하모니카 소리도 들어봤고요. 제로공동 밖에 기념비 앞에 서본 적도 있죠. 하지만 이 모든 건 우연이 아니에요. 드디어 이렇게 만났네요. 제가 당신을 줄곧 쫓았어요. 끝이 없네. 응? 먹물?
송궁은 길함을, 두문은 생을 의미하네.
뭐라고?
음, 이곳엔 사기가 가득하구나. 또 다른 재수 없는 땅이군. 재앙을 피하고 싶다면 동남쪽으로 향해. 음, 당장.
감사합니다.
음, 흥, 응? 아, 음, 아, 드디어 좀 조용해졌네.
랜더님, 축복을 받으세요.
비비안, 네가
왜 축복을 거부하시는 거죠? 설마 지금까지 저희를 속이신 건가요?
고마움도 모르는 우매한 자들 같으니 너희들의 이용 가치는 다 했어.
사기꾼! 디나, 디나 일어나. 빨리 나랑 가자. 비비안, 대체 무슨 일이야? 랜더님이 말한 축복은 사실... 아버지!
나, 난 그저...
엄마!
우린 모르는 일이야. 이건
비비안, 설마 네가 한 짓이야? 디나, 난 단지 네가 축복을 받지 않길 바랐을 뿐이야. 비비안, 나도 단지... 어, 알고 있었구나. 아버지는 내 유일한 가족이니까. 비비안, 우쭐대지 마.
자네 둘, 레이븐록 가문이 준비한 만찬이 마음에 들지 않는 모양이. 그래서 나의 작은 사무실로 먹을 걸 찾으러 온 건가? 나올 생각이 없나 보군. 뭐 그럴만도 하지. 버튼 그 멍청한 녀석. 쓸데없는 욕심을 부리니 시장의 함정 따위에 빠지는 거야. 하지만 이런 우연이 다 있나. 결과적으론 버튼에게 고마워해야 하나. 안 그랬으면 자네들을 제거하기 위해 별도로 공을 들여야 했을 테니. 비비안, 파에톤, 휴고에게 이 말을 전해주겠나. 녀석에게 말해. 레이븐록 가문의 재산과 권력은 모두 내 것이라고. 총알이 대체 어떻게?
친애하는 숙부님, 뭘 그렇게 서먹하게 구세요? 할 말 있으면 저한테 직접 하시지.
휴고? 말도 안 돼. 너는
숙부, 레이븐록 가문의 사람은 목표를 달성하기 전엔 포기하지 않는 건 몰라? 난 아직 당신을 그곳에서 끌어내리지 못했다고.
이런 비열하고 더러운 사생한 녀석!
얄팍한 수작? 내가 이 죽음을 꾸미기 위해 무슨 짓을 했는지 들어볼래? 친애하는 세상을 떠나기 전...
네가 잘못...
맞아. 무슨 말을 해? 너도 알잖아. 게다가 다 지나간 일인 그보다 이 배포를 풀려면 리카온, 그건 하르트만이 아버지의 손에서 가문을 빼앗기 위해 깔아놓은 판이었어.
사실 제...
아버지를 죽이려 했던 건 맞아. 하지만 그 전에 난 여전히, 다만 지금은 그럴 생각이...
휴고, 너...
그런 점에서 나도 한때는, 그래서 난 나 자신이
하...
그렇게 거만한 척 너도 많이 달라져. 난 지금도, 그리고 그래도
고맙다고 해야?
별 말씀을.
그건 그냥 사... 난 지금 잘 지내. 그보다 난 한때 네가 권력을 바란다.
난 신이 맞아. 정확히는 바꿀 수 없는 일. 전에 내가 말했듯이. 가자. 레이븐록의 마...
내가 죽으면 그저 사소한 문제일 뿐이야.
아직도 모르시겠... 당신을 죽음으로 몰아넣기 위해 여기까지 온 게 아니라고요. 마침 시간이 됐네요.
탑스연합을 대표해 명확하게 밝 탑스연합은 레이븐록 가문과의 모든 협력을 중단할 것.
미쳤어! 레이븐록 가문은
좀도둑? 모두가 입을 모아 말하죠. 모두를 속이는 최고의 사기꾼. 전 모킹버드의 리더이자 저에겐 제가 심연에 떨어지는 걸 허락하지 않는 친구와 제 이름 휴고 레이븐록이란 성이 필요한 건 당신이죠.
이 더러운 잡종 녀석이.
칭찬 감사합니다.
응. 조심해!
와이즈님!
뭐가 어떻게 된 거지? 이건 비비안!
와이즈님, 오지 마세요. 저의 선택이었어요. 예견된 결말을 바꾸고 싶었어요.
비비안!
제 가장 예쁜 모습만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네요.
비비안! 아, 조심해! 비비안, 네 몸이...
죄송해요. 이런 모습을 보여버렸네요. 그래도 불행을 가져오는 아이로 남고 싶지 않았어요. 어,
안 돼. 분명 방법이 있을 거야.
따뜻하다. 오늘 밤은 참 아름답구나.
비비안. 이런 결말이 되어서는 안 돼!